십이월 육일 날 아까 나왔던 김병주 티비에 출연을 하셨다는 거죠.
예.
그리고 국회에 나가서 얘기하신 게 십이월 십일 날 국방위원회 가서 얘기하셨죠.
그렇습니다. 제가 그 말을 하는 게 너무 파급력이 크다라는 걸 그게 이해가 돼서 멈칫멈칫한 게 사실입니다.
그런데 예, 사실은 그 전날 검찰에서 자수서도 내시고 조사도 받으셨잖아요.
그렇게 했습니다.
진술하시면서도 그 내용을 다 얘기를 하셨지 않습니까? 그죠?
그렇게 했습니다.
지금 상대방에서 십이월 십일 날 그 점심시간에 그때 회유를 당해서 이 진술이 오염되고 그래서 두 번째 얘기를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때 회유가 됐다는 거는 그 전날 검찰에서 본인이 낸 자수서하고 진술 내용하고 이 시간관계만 봐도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.
회유당한 게 아니고 제가 오전에 멈칫멈칫하고 말을 못하다가 점심 먹으면서 스스로 판단했던 결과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, 도저히 이 부분들을 제가 더 감추고 말한다고 넘어간다고 될 성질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